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대표와 이야기가 끝났을 때 대표회장이 왔어요.
감사님들께 수습기간 삼 개월 칠십 퍼센트 주는 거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뽑으면 경리가 안 온다고요.
안 준다는 게 아니고 수습기간에 한다는 얘기지.
삼 개월 동안은 칠십 퍼센트 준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나중에 소급해 줄 수 있냐고 했더니 그것도 안 된다고. 이건 하나의 내규를 정하는 것이지.
공고가 수습 삼 개월 동안 칠십 퍼센트 준다고 안 나갔어요.
지금 오는 사람이 사십 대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주부가 오면 조그만 자기 자식이 있단 말이야. 그럼 만날 집에서 걱정이 돼. 애가 어디서 뭐 아프다 뭐하다 그러면 쪼르르 나 집에 좀 갔다 올게요. 그런 게 많아진다고. 그런 우려도 있어요. 그러니 주부보다도 미스들이 더 나아. 사람도 진짜 잘 뽑아야지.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여기도 혼란스럽고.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정 그래도 못 온다면 여기 이력서 많으니까 그중 다른 사람을 하면.
아니, 그 기준이 바뀌면요, 채용 공고를 다시 내야 해요. 정식 회의에서 의결해 주신 게 아니잖아요.
이것이 소장도 좀 경솔했어요. 내가 분명히 하자고 했어요. 기억나죠? 직원 채용은 소장이 하는 건데 언젠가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하시죠. 급여 기준은 놔두고요. 다시 대표님들이 면접 봐서 뽑으시는 거로요. 내정된 사람 포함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잖아요. 제가 면접 볼 수 있는 사람을 연락해 봐야죠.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소소한 일은 터치 안 하잖아요. 삼 개월 수습기간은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 처음에 감사가 거론했고 이건 번복이 되는 건데 그럼 관리소장 의견을 존중해서.
다시 연락해서 대표님들이 뽑으시면 되잖아요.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연락해보고 다시 보고 드릴게요. 내일이라도 올 수 있는 사람을 잡아야죠.
그래요. 감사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마다할 수 없잖아. 연령도 가능하면 젊은 사람이 낫겠지만 세 살, 네 살 차이는 관계없으니까.
하여튼 오는 사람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뽑아주시면 되죠.
저는 경리 면접을 동대표에게 양보했는데 이건 크나큰 실수였어요. 강경하게 딱 잘랐어야 했어요. 감사 간섭에 제가 타협하는 게 아니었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